우리가 15,000원이라는 돈으로 회를 먹는다면 어떤 걸 먹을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저렴한 회 한 접시나 초밥 1인분, 일식 회덮밥 이 정도 구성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방문한 곳은 인당 15,000원이면 이 모든 구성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만 봐도 가성비가 좋아 보이죠? 가성비 좋아 보이는 이 식당은 과연 맛도 괜찮을지, 그리고 퀄리티는 어떨지 회사랑이 꼼꼼하게 리뷰해보았으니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북한산 회정식이라는 식당입니다. 이곳은 북한산 국립공원 인근에 위치한 식당으로 보통은 고깃집이나 백숙집이 즐비한 곳인데 횟집이 있는 게 특이하네요. 아무튼 가성비 좋은 회정식을 선보인다는 이 식당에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횟집은 좌식과 테이블로 나눠져 있었으며 분위기는 편안하고 여유 있어 보였어요. 메뉴는 다음과 같이 세 종류의 회정식을 비롯해 초밥, 탕, 회덮밥 등 다양한 메뉴가 있었으며 저는 그 중에서 이곳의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15,000원 회정식 4인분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문한 날이 주말이라서 17,000원이더라고요. 2,000원 더 비싸서 구성이 다른지 여쭤봤는데 구성은 똑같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방문할 땐 평일 오후 3시 이전에 오셔서 저와 같은 구성을 15,000원에 즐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주문을 마치고 잠시 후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음식은 한 번에 두세 개씩 몇 차례에 나눠서 제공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나온 음식들은 하나씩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처음으로 먹을 건 콘치즈. 이건 가볍게 먹어봤는데요. 치즈가 느껴지기보다는 달달고소한 마요네즈와 콘의 단맛이 기분 좋게 느껴졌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저렴하다 보니 치즈를 넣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달콤고소한 게 기분 좋게 먹기 좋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두툼한 부추전을 먹어보았는데 저는 기름에 튀기듯 구워서인지 바삭하고 고소함이 있는 게 회를 먹기 전 심심한 입을 달래기에 제격이었어요. 간 또한 적당해서 이 역시 무난하게 먹기 좋았습니다. 이렇게 음식을 즐기다 보니 이번엔 회가 포함된 음식이 나왔네요. 그건 바로 참치 회무침. 양배추를 비롯해 여러 야채와 눈다랑어가 들어간 이 회무침은 초장과 잘 섞어서 먹어보았는데요. 생각보다 눈다랑어도 많이 씹히고 초장의 맛을 비롯해 기분 좋은 고소함도 함께 느껴져 맛있게 먹은 회무침이었습니다. 양념 특성상 눈다랑어의 섬세한 맛은 잘 안 느껴졌지만 탱글함과 담백함이 좋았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초밥. 초밥은 인당 2개씩 제공되었으며 오늘은 자숙새우와 광어가 나왔네요. 이는 하나씩 먹어보았는데 광어는 쫄깃하면서 약간 질긴 감이 있는 전형적인 활어의 식감이었으며 새우는 살집이 얇아도 나름 새우맛도 나는 게 무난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밥이 많이 안 뭉쳐있고 간도 강하지 않아서 가격 대비 꽤나 만족스럽게 먹었어요. 개인적으로 가격 대비 마음에 들어서 12,000원에 파는 참치초밥도 호기심에 한번 주문해봤는데요. 가격도 괜찮고 양도 푸짐한 편이라 회정식 말고 이렇게 단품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가격 대비 괜찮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음식이 나왔는데 제가 방문한 시간대에 사람이 없어서인지 회정식의 모든 구성이 금방 제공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모든 음식이 제공된 한상입니다. 평일 점심에 오면 이 구성을 15,000원에 즐길 수 있는 거죠. 제가 모든 음식을 다 먹은 건 아니었지만 이 구성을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마저 나온 음식들은 빠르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생선구이. 생선구이는 가자미와 돔, 임연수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먹어보았는데요. 생선구이는 전체적으로 담백한 편이었으며 비린내는 거의 없고 촉촉하기보다는 반건조 생선처럼 단단하고 수분감이 적었습니다. 양 또한 그렇게 많지 않아 딱 맛보기용으로 좋았던 것 같고요. 드디어 오늘 회정식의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그건 바로 모둠회. 모둠회는 눈다랑어 뱃살과 연어, 광어가 준비되었습니다. 이는 하나씩 먹어보았는데요. 광어는 앞서 초밥에서 먹었던 것처럼 쫄깃한 활어 식감이었으며 담백하고 은은하게 감칠맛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어는 상당히 수분이 많고 아주 부드러웠어요. 연어 자체의 기름짐은 많이 안 느껴지고 연하게 연어 특유의 냄새가 있는 게 기존에 즐기던 연어보다 그 맛이 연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먹은 눈다랑어 뱃살은 해동도 잘 되고 온도 또한 적당했어요. 저렴한 가격이라고 해서 퀄리티가 낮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맛은 가볍고 담백하고 약간의 산미가 있었으며 힘줄이 지닌 아삭한 식감이 좋아 식감으로 즐기기 좋은 한 점이지 않나 싶었고요. 그리고 광어 지느러미 쌀도 있었는데 블로그로 보니까 이건 매번 나오는 구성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광어에서 한정적으로 나오는 부위이다 보니 광어 지느러미를 먹기 위해선 약간의 운이 따라야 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광어 지느러미 맛은 기름짐의 고소함과 감칠맛이 있었으며 오독한 식감이 특징이었지만 활어를 잡은 지 얼마 안 된 느낌이라 보다 쫄깃함을 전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회정식에 제공되는 모둠회는 인당 6, 7점씩 먹을 양이 나오고 회의 두께도 나름 적당해서 그 양이 결코 적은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공되는 음식들만 다 먹어도 큰 아쉬움 없이 식사를 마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야끼 우동. 이건 회가 나오기 전에 나왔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지금 먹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크게 한입 먹어보았는데요. 굴소스의 짭짤함과 감칠맛, 그리고 약간의 단맛이 있는 맛있는 볶음 우동이었습니다. 해산물도 조금 들어가 있는데 냉동 상태로 유통되는 모듬 해산물로 비린내 없이 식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해주었고요. 양 또한 감질맛 나는 정도가 아닌 가볍게 맛보기 좋은 정도로 나와 양과 맛 둘 다 만족스러운 요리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담백하게 먹는 걸 선호하는데 이곳은 우동을 비롯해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은 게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모둠 튀김. 튀김은 새우와 단호박이 제공되었습니다. 이건 따로 소스가 없어서 그대로 먹어보았는데요. 튀김은 느글거리는 건 없이 깔끔하게 고소함을 주고 튀김옷은 분식집 스타일로 바삭한 게 좋았습니다. 새우튀김 속살이 그렇게 실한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깔끔하게 음식을 내어준다는 점에서 만족스럽게 드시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정식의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제가 이번에 먹을 건 알밥. 매운탕과 함께 맛보았는데요. 알밥은 정말 어디에서 먹든 그 맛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단무지의 아삭함과 새콤달콤함, 알의 짭짤함, 볶음김치의 신맛, 매운맛이 고루 섞여 앞서 먹은 요리에서 부족했을 포만감을 채우기 좋았어요. 그리고 매운탕은 약간 칼칼하면서 후추의 매운맛과 무의 시원함이 우러나와 적당히 무게감이 있으면서 맛도 좋은 매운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북한산 회정식이라는 식당에서 맛있게 식사를 했는데요. 가격이 저렴해서 맛에 있어 큰 기대를 안 했지만 맛과 퀄리티는 가격 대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음식 맛이 괜찮은 게 사장님의 음식 솜씨가 좋다고 해야 할까요? 물론 가격이 저렴해서 쓰는 재료에 한계가 있어 최고의 맛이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음식 자체의 맛은 가격 대비 좋았으며 횟감 광어 또한 너무 작지 않은 개체를 쓰고 신선한 활어 위주로 손님에게 제공한다는 점에서 이곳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제가 이전에 리뷰한 곳 중에서도 15,000원이라는 가격에 푸짐하게 내어주는 회정식집이 있었거든요. 그곳도 충분히 매력적이기에 그 리뷰 영상도 시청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북한산 회정식이 식사하기 좋은 곳이라면 제가 이전에 방문한 현대생선구이는 술을 먹기 좋은 곳이지 않나 싶었어요. 현대생선구이의 요리는 보다 짭짤하고 감칠맛이 강해 술이 끌리는 요리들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실제로 술을 마시는 분도 상당히 있었고요. 반면에 북한산 회정식은 술보다 식사를 하는 분들이 더 많다고 느꼈습니다. 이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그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즘같이 좋은 날에 이곳에서 좋은 가격에 든든하게 식사를 하고 북한산 나들이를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을 리뷰를 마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